자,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던 배수 판정법을 봤을 때 3의 배수라고 하는 것은 각 자리의 숫자를 더했을 때 3의 배수가 되면 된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일단 숫자 종류만 생각하는 거야. 1이랑 뭐랑 더하면 3의 배수일까? 2, 1 더하기 5 끝났죠? 2 더하기 1은 위에 했으니까 하지 마시고 2 더하기 뭐 하면 되노? 1, 2, 3, 4 4 하면 되나? 그럼 2 더하기 7, 그 다음에 3 더하기 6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요. 되겠니? 그러니까 1부터 7까지 두 개의 숫자를 뽑아와서 더했을 때 3의 배수가 되는 경우가 이렇게 5가지가 있다는 뜻인 거예요. 그럼 1, 2를 가지고 사용하면 되니까 12라는 것과 21이라는 것, 1, 5를 사용한다면 15라는 것과 51이라는 것, 2, 4를 사용하면 되니까 24라는 것과 42라는 것, 2, 7을 사용한다면 27이라는 것과 72라는 것, 이 녀석을 쓴다면 36이거나 뭐 63이 된다라는 것. 그래서 전체적으로 10개가 있는데 뭐 빼먹은 거 있나? 다시 1 더하기 2, 3, 4, 5, 6, 7이 있을 때 2개, 2 더하기 3, 4, 5, 6, 7이 있을 때 3 더하기 4, 5, 6, 7이 있을 때 4 더하기 5, 6, 7이 있을 때 4, 5, 아, 이런 것도 빼먹었네. 5 더하기 6, 7이 있을 때 6 더하기 7은 안 되니까 지금 몇 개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지 나온다. 그치? 그 한 가지마다 이런 식으로 두 개씩 쓸 수 있다라는 뜻이 될 거잖아. 그래서 총 14개를 만들 수 있다. 이 말이 됩니다.